그래서 올해 게임은 내 거다. 그렇지, 메이플 스토리. 품질 검수팀 잠금 해제. 베타 테스트를 통해 버그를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음, 하고 있는 중. 어, 뭐야? 별이 안 쳐져 있네. 이게 어, 자체 생산? 이거 뭐지? 어, 이렇게 하면은 되는구나. X 누르면 안 된다니까, 이 멍청이들아. 어, 잠깐, 왜 이렇게 됐지? 어? 괜찮은데? 자, 버그 테스트. 품질 검수팀 빨리 나와. 너 품질 검수팀을 지옥에서 소환한다. 오케이. 한 칸 더 있지? 한 칸 더 있죠? 오케이, 됐다. 좋았어. 화장실 쪽으로 문을 뚫어주지. 좋았어. 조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거 품질, 어, 없나? 여기도 그냥 책상 놔주면 되나? 조까 분수 맞아. 아이씨, 못 놨네, 이거. 보자. 쓰레기통. 음. 품질 검수팀에 들어갈 어, 인물들을 뽑아볼까? 얘네들 사무직 해야 되나? 능력 좋네. 오, 둘 더.
음, 됐어. 일해라. 게임, 어, 뭐야 이거. 개발 중인 게임만 되나? 어, 메이플. 맞다. 업데이트 해줘야지. 자, 대규모 업데이트를 티비로 홍보하자. 씻고 자라. 아, 맞네. 춥네. 여기는 깜빡했다. 이 친구들 춥겠다. 이런. 오, 메이플 스토리! 판매량 반등한 거 보소. 업데이트 한번 했다고. 어? 왜 야근병동을 근데 홍보하고 있지? 미친놈들아. 얘들아, 왜 야근병동을 홍보하고 있니? 메이플 스토리를 홍보하란 말이야. <laughs> 야근병동에 가, 아, 숨을 불어넣었다, 젠장. 저건 죽어야 되는데, 그냥. 아, 그 숨을 불어넣었어, 젠장할. 이거요? 주문은 막 왔는데 생산이 안 되잖아. 그럼 뭐, 또 하면 망하면 되지. 자, 얘들아, 이 게임은 망했어. 다시 만들자. 후속작. 기지마, 진정한 메이플 투를 만들 테다. 헐, 투는 안 나왔는데 메이플 투의 후속작이 나온다. 전설의 게임이다. 전설의 게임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 자, 좋았어. 해본 사람도 없다는 바로 그 게임. 음, 전설의 게임의 후속작을 내겠어. 아, 회사가 돈이 많으니까 여유롭고 좋네. 어? 엔진을 안 넣었나? 안 넣었구나. 저런 로고잼 게임을 만들면 되나? 가라! 음, <laughs> 노이즈 마케팅. 자, 자, 어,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 노이즈 마케팅 시작해라.
오, 좋은데? 버그를 잡아라 이 무능한 놈들아. 오, 버그 잡는 거 봐. 이야, <laughs> 금방금방 잡는데? 야, 소문은 났으나 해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게임. 자, 취소. 게임 플레이 개선. 해봐. 음, 새로운 기능, 오케이. 이게 노이즈 마케팅이. 잠깐만, 메이플 스토리 원은 잘 살고 있니? 어, 원 죽는다. 버리자. <laughs> 죽을 때 됐다. 우리에게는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가 있다. 자, 회사의 모든 역량을 총집행하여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를 성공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메이플 스토리 투를 하는 거야. 반대로 가자. 오, 우리 엔진 구매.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엔진이 좋지. 지휘관. 와, 이거 고수들. 이 사람들 어디 있는가는 알 수 있나? 그건 잘 모르겠네. 야, 갓겜. 야근병동 투. 와, 오백육십만 달러를 벌어들인 다음에 드디어 철수함. 출시 연기요? 음, 이 게임의 작업을 계속하시려면 출시 날짜를 미루고 게임을 출시할 수 있습니다. 그냥 출시할게. 돈 벌어야지. 다음 거 출시 연기하면 돼. 아, 여기랑 우리랑 별로 안 친한데. 어? 뭐 미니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인가? 안 망했지, 폰이. 아, 그 알피지 게임 쪽에 좀, 어? 아, 시장 영향력 별 세 개짜리 없나? 아, 왜 알피지 쪽은 없지? 음, 오, 같은 게임. 자, 업데이트하자. 자, 버그 잡자, 버그. 자, 같은 게임은 이걸 잘해야지. 이거 어떻게 버려요, 근데? 못 버리나, 저건? 오! 천만 달러 벌었어, 메이플 스토리. 야, 하청 한번 하면서 좀 잠깐 쉬라. 팔 비트 효과음 저것도 넣어주자, 좀 이따가. 업데이트는 해줘야지. 버그 때문에. 자, 버그는 잡아줍시다. 같은 게임으로 만들려면 홍보를 잘해야 되는 법. 됐다. 버그 픽스 끝. 좀 이따가 판매량 떨어질 때마다 이제는 패치를 해주자, 저거는. 자, 어린이가 이제 팔 주 남았어요. 다음에는 뭐가 유행을 타려나. 유행 타는 장르를 한번 살려보자. 기능 연구할 거 없고, 대전 버프 하청 없고, 엔진 무인도 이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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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기능 팔 비트 효과음. 음. 엔진 개선 고고. <laughs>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 보소. 아, 가든게임 벌써 십만. 칠 주 만에 십만. 오. 이거 메, 아, 메이플 스토리 투 어떻게 버리지? 버리고 싶은데? 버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하청해라, 하청. 음, 올해 컨벤션. 작은 보스 투만 가져가자. 투만 가져가자. 응. 오케이. 많이 가져갈 필요 없어. 주력 게임을 가져가는 거야. 야, 이 레전드 후속작 잘 나가는 것 봐.
자, 과연 이제 좀 있으면은 뭘 우리가 해야 될까? 어, 판매량 보소. 십이만. 야, 하늘을 뚫는다. 홍보해, 홍보해. 마케팅팀 힘내. 이사. 아, 이사. 아, 이사 가야 돼. 돈 좀 더 벌어. 오, 십사만! 야, 티비 광고 때려, 광고 때려, 광고 때려. 광고. 야, 광고 때려. 장르. 경제 시뮬. 이것도 하고. 어, 탐정! 어, 빨리 해. 빨리 그냥 하고 다음 거 해. 하청 없니? 하청 잘할 자신 있는데. 어? 약간 주춤한데? 이럴 때 한 방 때려줘야지. 약간 주춤할 때 한 방 때려줘야지. 하늘을 뚫어라. 아, 역전재판! 탐정! 주제 연구. 탐정. 음. 와, 십사만! 야, 광고해, 광고해. 우리는 신작 게임을 출시한다. 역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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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끝났나? 끝났지? 어. 게임 개발. 역전 재판. 음. 메인 장르. 이거 알피지로 만들어야 돼? 아케이드. <laughs> 게임 사이즈 키워. 엔진. 무인도 엔진이 좀 좋아져서 라이선스 넣고 역전재판 알피지 가자. 주제 탐정. 필요 없겠다. 음. 아유, 이건 전세계 발매해야지. 잘 나가는 회사인데. 어? 팔 비트 효과. 스크롤링. 아, Parallax scrolling. 그렇지. 아, 복제 방지 기술 사야겠다. 좋은 거 좀. 얘들아, 사운드 개선하자.
이거는 조금 늦게 냅시다. 연기, 연기 발매하자. 버그 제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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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플레이 개선. 복제 방지 구입. 이만 오천 원짜리 구매. 라이센스는 아까 제일 비싼 거 샀고. 유통 제한? 오, 뭐야? 엔진 내 거랑 뭐 다 똑같네. 우와! 이익 분배 이십만 달러. 괜찮은데? 어, 그래 그래. 잘했어. 지속적인 마케팅으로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를 좀 더 밀어주자. 나 업데이트로 버틸 수가 없어 지금. 아, 이때 해야 되는구나. 내가 딴 게임 개발할 때. 그때는 내가 저렇게 해줘야 되겠네. 음. 그래. 천백만 달러 팔아치웠으면은 잘했다. 레벨. 잘 팔았지. 그 정도면. 오, 판매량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 십육만. 십팔만! 야, 때려, 때려, 때려. 티비 때려, 티비 때려, 티비 광고 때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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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광고 때려. 빨리 개발해, 얘들아. 마케팅 부서가 제일 <laughs> 열심히 일하는 것 같다. 어? 잠깐만! 그 저주받은 게임이야. 하지마. 돈 날려도 어쩔 수 없어. 그거 없어, 그 게임. 안 할 거야. 아니, 저 저주받은 게임을 홍보를 하려 그래. 자, 이거 끝나면 버그 픽스 하자. 얘들아, 취소. 버그 픽스 해야 돼, 버그 픽스. 야, 버그 잡아, 얘들아. 어, 게임 품평회 좋다. 어, 팬층이 두텁네요. 근데 메이플 스토리 투 플러스 왜 이렇게 잘 팔리니? 점점 올라가는데? 오, 역전재판. 지금 게임을 출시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됐어. 버그 좀 잡자. 버그만 다 잡고 가자.
됐어, 가자. 그래, 나와 같이 할 사람은 어디 있는가? 맨날 폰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폰이랑 해야 되나? 어, 포니밖에 없네? 아, 여긴 하나 더 있네. 이 사람도 해줄까? 카타리? 포니. 사랑한다, 포니야.